지각이네. 흐흐. 오늘 되면 진짜 죽는데. 튀어!
힘들어 보이는구나. 한숨 쉬어, 이 새끼야.
뭐, 뭐야?
아, 뭐냐면, 이게 그 기술인데, 싸가지가 없네. 요즘 엠지들은 이래도 되는 거야. 어른이 말하는데, 저 잠이나 자고. 일단 가자.
씨발 어디야?
나도 씨발! 멸진!
예? 아니 잠만, 당신 이거 범죄야.
네가 그 말을 할 수 있는 상황이니?
여기는 어디예요?
음, 그거는 너의 선택에 따라서 알려줄 수도 있겠지. 자, 지금 윗대가리들은 너를 죽이려고 난리를 쳐. 하지만 나는 자비롭게 너에게 기회를 줄 거야. 너가 우리를 돕는다면 사형은 보류가 될 거야. 하지만 거절하면 죽겠지?
근데 제가 왜 사형인가요?
나도 몰라. 윗대가리들이 죽이래.
와, 진짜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지만 이거 알고 보죠.
병신. 반가워. 나는 주술학교 선생 좀빙이야.
원 학교요.
주술학교. 우리는 주령과 주저사를 퇴치하는 게 우리의 일이야.
주령? 주교사? 그게 뭐지?
아이! 왜 이렇게 궁금한 게 많아? 주령, 아주 나쁜 영혼. 주저사, 매우 나쁜 주술사. 끝.
진짜 미친놈이네.
일단 전투 센스부터 볼까? 자, 따라와.
지 듣고 싶은 말만 하는 말만 듣는구나.
어? 카오리다. 보이루. 이 씨. 못 본 척 하지 말고 빨리 와.
예, 왜 불렀어요?
아이, 여기 새로운 신입이 있거든? 음, 검사 좀 하자.
뭔 검사요?
너 첫날 와서 뭐 했어?
처맞았죠?
그래, 이 새끼야, 그거 해.
그냥 패라는 거죠?
어!
네?
아, 맞다. 주술은 쓰지 마. 애 죽는다. 크, 크.
아, 야메로. 내가 뭘 잘못했는데.
선생님, 얘 신체 빼고는 병신인데요?
뭐, 몸이라도 좋으니까 좋은 거지 뭐.
왜 나만 모르는 이야기만 하냐고?
자, 검사는 끝났으니 내일부터 아홉 시 전까지 알아서 등교해라!
아니, 집은 어떻게 갔는데. 아, 장난해.
힘들어 보이는구나.
아.
한숨 쉬어.
<laughs>